안녕하세요 여러분, 언남입니다. 오늘은 이 성공에 꼭 필요한 침착함이란 이 성격적 특질에 대해서 한번 좀 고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침착함이란 뜻, 침착하다. 이 사전적인 뜻은 쉽게 흥분하지 않고 행동이 조심스럽고 차분하다라는 뜻이죠. 이 침착하다라는 특질은 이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특질인데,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문제 해결을 할 때 이 상황을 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고 어떠한 위기적인 상황에서 어떠한 그 위기 상황을 기회의 상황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적절한 타이밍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성격적인 특질이란 말이죠. 남자 매뉴얼 수칙 중에서 제가 마지막에 한번 말씀드린 게 있죠. 베타는 기회를 위기로 만들고 알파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다. 여기에 이 침착함이란 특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타이밍을 재기 위해서 말이죠. 이 제가 이해하고 있는 이 침착함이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예민함과 인내심이 서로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. 이 예민한 부분과 인내심을 잘 섞어서 침착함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, 제가 이 비유를 하나 들어드리면 마치 뉴, 음, 뉴턴이죠. 뉴턴의 작용 반작용의 법칙을 활용한 힘의 대칭처럼 이 상반되는 두 특질들, 힘이 예민함과 인내심이죠. 이 서로의 균형을 통해서 멈춰 있는 것 같은, 이 멈춰 있다라는 것이 바로 침착함이 되는 상태인 거겠죠. 그래서 이 가만히 있는 상태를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실 때 그냥 에너지가 없이 가만히 있는 것과 이 예민함과 인내심이라는 두 상반된 힘이 서로의 균형을 통해서 안정성을 획득을 하고 멈춰 있는 상태, 이 두 멈춰 있는 상태의 차이는 에너지가 작용을 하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겠죠. 여러분들 이 침착한 사람들을 딱 보시면 이 예민함과 인내심이 동시에 있단 말이죠. 음, 불확실한 어, 그러한 상황 속에서의 인내심으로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동시에 그 예민함으로 어, 타이밍과 적절한 기회들을 찾아내면서 행동을 어느 때에 해내야 되는가. 이러한 예민함을 또 함께 지니고 있단 말이죠. 어떻게 보면 인내심은 이러한 바탕이 되는 어, 특질이 되는 것이고 그 사이사이에 예민함이 묻어 있어서 어, 타이밍과 움직여야 할 때를 어, 재고 있는 거죠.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침착함이라는 건데, 이 침착함이라는 균형의 상태에서 예민함 쪽으로 좀 많이 기울게 되면 그때 사람이 좀 섣부르게 행동을 하는 그러한 경향이 생기는 것이고, 이 침착함에서 인내심 쪽으로 또 너무 기울게 되면 사람이 우둔한 인상을 주게 되어 있는 거죠. 이를 관련해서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이 처세와 관련한 고서인 채근담에 이 정중동이란 말이 있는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침착함과 꼭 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맥락으로 좀 이해가 된 적이 있죠. 이 정중동이라는 말은 무엇이냐?
어, 정, 가만히 있는, 멈춰 있는 상태 중에 동, 움직인다. 즉 침착함의 어떤 모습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, 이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길에는 이 남자로서 침착함이 남성성의 모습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특질인 것이고, 이 침착함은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예민함과 또한 인내심, 이 두 가지를 함께 조화롭게 가짐으로써 발휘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, 이 인내심이라는 것이 마음의 밑바탕이 되면서 이 예민함으로 필요한 때에 적절하게 타이밍을 재고 필요한 말과 행동을 찾아내며 상대방과 이 환경의 흐름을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민하기만 하면 사람이 섣불러지고 인내심만 있다면 사람이 우둔해지죠. 따라서 이 예민함과 인내심, 인내심을 마음의 밑바탕으로 한 그러한 예민함, 그것을 저는 침착한 특질이라고 생각을 하며, 이러한 특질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남자의 길에서 성공해 가는데 굉장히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성격적인 특질이라는 그러한 관점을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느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한 경우가 되겠죠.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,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, yeah. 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. They know that we're calling it wrong. You got me like, oh yeah. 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. They know that we're calling it wrong.